안녕하세요. 저는 뮤지컬 The Book을 가지고 어, 열방과 한국교회 곳곳을 찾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고 있는 문화행동 아트리라고 하는 문화예술 선교단체의 공연팀장을 맡고 있는 김윤중 선교사라고 합니다. 뮤지컬 The Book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자면 정말로 말씀이 전부가 되어져서 그 진리를 지키기 위해서 살아온 신앙인들의 이야기, 우리 믿음의 선배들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우리가 알지 못했지만, 잊지 못했던 이야기지만 바로 오늘 이 시대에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하고, 그래서 이 성경이 우리에게 어떠한 과정을 통해서 우리 손에 쥐어져서 이 말씀을 보고 살아가게 되어졌는지 알게 하는 아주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되리라 생각되어집니다.
외쳐야 할 때가 된 거야. 그리스도께서 주신 양심에 어긋난 행동은 안전하지도 옳지도 않은 일이래. 루터! 어쩔 수 없어. 교회를 다시 제자리로 돌려놓을 거야.
우리 경기중앙지방의 성결인 성도 여러분, 이번에 우리 경기중앙지방회 전도부 행사로 아트리에서 공연하는 더북이라는 뮤지컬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경기중앙지방이여 일어나라 라는 그런 슬로건을 가지고 이 행사를 준비했는데, 좀 더 미래를 향해서 꿈을 꾸며 나아갈 수 있게 하는 좋은 기회가 될 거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우리 전도부에서 아주 열정적으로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이 뮤지컬 공연뿐만 아니라 이 일을 통해서 우리 경기중앙지방 모든 성도들이 마음을 모으고 또 물질도 들여서 우리 지방의 내에 작은 교회, 조금만 도와주면 힘을 내서 좀 부흥할 수 있는 그런 교회들을 좀 돕고자 하는 그런 목적도 우리 전도부에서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경기중앙지방에 소속되어 있는 교회 성도들 모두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서 이번 THE BOOK 공연에 함께 해주시면 작은 교회들도 힘을 얻게 되는 귀한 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존경하는 경기중앙 성결가족 여러분, 전도부장 비봉열린교회 박종건 목사입니다. 주님 안에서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코로나 십구 팬데믹으로 인하여 패배감과 안주함이 교회들에게 자리 잡고 있는 것 같아 안타까웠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위축될 것이 아니라 복음의 칼날을 예리하게 세우고 모이게 힘쓸 때 하나님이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전도부에서는 복음의 열정의 회복과 복음 전도의 동력을 회복하고자 행사를 준비했습니다. 십이월 십칠일 토요일 교우들과 전도 대상자들을 모시고 오시면 복음도 듣고 복음의 열정을 다시 회복하는 계기가 될 줄 믿습니다. 십이월 십칠일 오후 두 시, 오후 여섯 시 수원교회에서 모이십시다.